할렐루야. 8월 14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운 물건이 되지 말고 미운 물건을 세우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유를 원했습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자유롭게 이스라엘 문화를 정착시키는 땅을 원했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현실이 열악하고 구속된 삶이었기 때문에 애굽 땅에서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수백 년 전부터 자유로운 땅을 원했습니다. 자신들만이 거할 수 있는 민족의 땅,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땅. 애굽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부여한 민족의 땅이 아닙니다. 400년 전 요셉을 통해서 애굽이라는 땅에 거하게 되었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족이 아니라 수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소수 민족, 부족들이었습니다. 이들을 보호해 줄 국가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을 정하셨습니다. 요셉을 애굽의 총리 자리에 올려놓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주시켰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400년 뒤에 모세가 나타납니다. 모세가 바로 왕에게 우리 민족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니 광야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백성을 보내달라 했을 때 바로 왕은 여호와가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냐, 창조주가 누구냐, 너희들이 섬기는 신을 나는 모른다 했습니다. 참으로 무지한 왕이었습니다. 역사를 몰랐습니다. 아마 알았겠지요. 수백 년 전에 애굽 땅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 요셉을 통해서 자신의 조상, 선조들을 다 살렸습니다.
그러한 역사를 모르겠습니까? 알았겠죠. 그러나 믿지 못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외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건강하고 튼튼하며 몸만 건강한 것이 아니라 사상과 정신이 건강했습니다. 아주 월등하게 능력을 갖춘 민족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위기의식을 느끼죠. 그럴수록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삼으면 아니 되는데 노예로 삼아버립니다. 혹시나 이들이 쿠데타를 일으킬까 봐서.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쿠데타를 일으키는 DNA가 흐르고 있지 않습니다. 애굽의 사람들이 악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악하게 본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셨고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아무리 반대를 해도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가 시작되면 사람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들만 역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달랐습니다. 처음에는 몰랐죠. 그러나 역사가 지난 후에 그 백성을 통해, 그 민족을 통해 그리스도 메시아가 탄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였습니다. 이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역사가, 인류의 역사가 흐른다고 하여도 그리스도 메시아가 탄생할 수 있겠습니까? 탄생할 수 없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단 한 명, 그 한 명이 미국에서도 태어나지 않았고 러시아에서도 태어나지 않았고 중국에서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일본에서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아주 작고 작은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것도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수민족이었고 약속 국가였습니다. 왜 그 약속 국가에서 그리스도 메시아가 태어났을까? 인류에게 선포하는 말씀, 약자를 무시하지 말라. 약속 국가라 할지라도, 약속 민족이라 할지라도, 힘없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무시하지 말라. 강자들은 약자를 보호하라. 귀한 메시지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는 자체가 하늘이 보시기에는 미운 물건입니다. 스스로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노력하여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똑똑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건강한 사람이 되고 착한 사람이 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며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명철한 사람이 되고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이 되고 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처럼 스스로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개인이 미운 물건이 되고 단체가 미운 물건이 되고 민족이 미운 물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워할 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보낸 자를 미워할 때, 선을 미워할 때, 진리를 미워할 때, 정의를 미워할 때, 거부할 때 스스로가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미워합니다. 바로 왕도 모세를 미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모세 때문에 자신들이 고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미워합니다. 하나님의 보낸 자, 선지자를 미워하면 본인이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사를 몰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미운 물건까지 만들게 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물질에 빠져있기 때문에. 사람이라면 다 물질을 좋아합니다. 물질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물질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 만물의 축소판, 엑기스가 물질입니다. 물질을 통해서 만물과 물물 교환을 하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물질을 가지고 미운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선지자를 중심하지 아니하고 금송아지를 중심합니다. 금송아지를 중심했다는 것은 물질을 중심한다는 것입니다. 물질, 명예, 권력. 다른 말로 먹고 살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불의를 행하며 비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은 존재의 가치가 상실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렇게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은혜를 받은 민족입니다. 이러한 정신, 미운 물건을 세우는 잘못된 정신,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꺾여야 합니다. 왜 그럴까? 꺾이지 않으면 그 미운 마음들이 그리스도를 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미워했습니다. 아, 오, 아뿔사, 오 통제라. 참으로 있어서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생명을 구원하러 온 사람을 대적했습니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들이 미운 물건이 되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또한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사용 용도가 상실했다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운 물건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지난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고 개인의 신앙, 그리고 나아가서 단체, 그리고 교회, 민족, 국가, 하나님 역사 앞에 미운 마음을 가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미운 물건을 세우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하오니 능력과 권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